둘, 둘, 셋, 넷, 다섯. 25, 26, 27, 28, 29, 30. 셋, 둘, 셋, 넷, 다섯. 25, 26, 27, 28, 29, 30. 넷, 둘, 셋, 넷, 다섯. 25, 26, 27, 28, 29, 30. 다섯, 둘, 셋, 넷, 다섯. 25, 26, 27, 28, 29, 30. 교대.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살짝 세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시작하실게요.
종료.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 3층 가정집으로 56세 남자 환자, 잠자던 중에 갑자기 또 소리를 내고 경련 발작을 보여서 신고된 상황입니다. 경련은 현재 멈춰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출동 중에 있습니다. 시작하십시오.
대원 주목! 주목! 상황 전파하겠습니다. 56세 남성 경련 발작 취침 도중에 경련 발작 후 경련 멈춘 상태에서 신고된 상황입니다. 심정지 가능성이 있으며 저희는 심정지 준비하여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대원님께서는 호흡보조 장비 준비하여 현장 투입하시고 심정지 확인 시 즉시 흉부압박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장비 준비, 흉부압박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김대원님은 제세동기 및 순환보조 장비 준비하여 현장 투입하시고 기도유지기 삽입, 호흡보조 BVM 사용하여 호흡보조 해주시기 바랍니다.
장비 준비, 호흡 보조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리더 역할과 보호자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에 복명복창 해주시기 바랍니다.
복명복창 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저는 심정지 가능성이 있기에 사전 의료지도 먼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명입니다.
네, 선생님. 저는 대전 군산소방서 특별구급대 1급 응급구조사 소방장 박지훈입니다. 네, 현재 심정지 가능성이 있기에 사전 의료지도 먼저 연결시켜드렸습니다.
네, 어떤 환자인데요?
네, 현재 56세 남성 취침 도중에 꺽하는 소리와 함께 경련 발작하였고 현재는 경련 멈춘 상태로 신고된 상황입니다. 심정지 가능성 있으며 저희는 심정지 준비하여 출동 중에 있습니다. 현장 도착은 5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며 저희 현장 도착 심정지 확인 시 즉시 BLS 활성화 후 영상 의료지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현장 도착! 현장 안전 확인하겠습니다. 현장은 안전합니다. 투입! 투입! 자, 보호자분, 저희
확인하겠습니다.
빠르게 파악해
환자분 괜찮으세요? 의식 없음? 호흡, 맥박 확인.
박대원님, 현재 제세동기 전원 켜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압박 실시!
압박 실시!
맥박 있습니까?
맥박 없습니다.
압박 실시!
기도유지기 길이 측정.
김대원님, 과신전에 주의하여 기도유지기 삽입!
기도유지기 삽입.
과환기에 주의하여 압박 후에 30대 2로 BVM 3분의 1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과환기 주의하여 3분의 1만 적용하겠습니다.
자, 대원분들은 현 상황에 동요되지 마시고 기본소생술 강화하겠습니다.
기본소생술 강화하겠습니다.
자, 조대원님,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이 되도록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
자, 현 상황 지속될 시 저희 의료지도 받아서 조기 이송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이송 확인했습니다.
도착 대원님, 즉시 한 분은
25, 26, 27, 28, 29,
현장 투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흉곽의 확장 좋습니다.
자, 저는 영상 의료지도 먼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둘, 셋, 넷.
자, 제세동기 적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치 부착하겠습니다.
자, 보조대원분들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패치는 정확한 위치에 부착해 주시기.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정확한 위치에 부착하겠습니다.
빠르게 파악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 영상 의료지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패치 부착됐나요?
패치 부착 완료.
선생님, 영상 분석하겠습니다.
네. 네.
자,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세요. 임교대.
심실세동입니다. 압박 실시!
압박 실시!
200줄 차지!
200줄 차지!
선생님, 심실세동입니다. 최초 심전도 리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충전 중입니다. 충전 완료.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세요. 시작!
접촉 확인. 시작.
압박 실시.
압박 실시.
선생님, 현재 저희는 돌발 상황 계속 지속 시 조기 이송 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체 영상 잘 보이십니까? 아, 현재 제세동기가 꺼져서 저희 후착대원에게 제세동기 교체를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네네, 지금 제세동기 교체로 인해 지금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선생님.
가슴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희 현재 후착대원 도착했습니다. iGel, IV 등 ACLS로 바로 전화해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환자는 현재 환자 브리핑 아직 문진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까 사전 통화 때 정보가 답니다, 현재는.
셋, 둘, 셋, 넷.
자, 저는 이 팀의 리더대원입니다. 환자는 현재 심실세동으로 심정지 상황입니다. 자격이 어떻게 되시죠? 선생님은요? 자, 선생님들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흉곽과 BP 속도 좋습니다.
자, 선생님께서는 환자 오른편에 흉곽과 임무기도 해주시고요. 선생님께서는 호흡보조 오른편에 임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의 구호에 맞춰 임무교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임무교대! 3주기 시행 중입니다.
조대원님, iGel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iGel 실시하겠습니다.
김대원님, IV 실시하시고 에피네프린 1mg 즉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IV 실시 및 준비하겠습니다.
iGel 사이즈 확인.
확인했습니다.
현재 압박 속도 조절 위해 메트로놈 적용 필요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보조요원님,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110회에 맞춰서 충분한 이완이 되도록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ETCO2 적용.
자, 보조대원분께서는 저희 별도 지시 있기 전까지 2분마다 임무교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조대원님, 임무교대하겠습니다.
자, 메트로놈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압박 속도에 맞춰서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이 되도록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내 이물질 출혈 없음.
자, 선생님, 저희 현재 보호자 문진이 되지 않았습니다.
iGel 깊이 양호.
바로 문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영상 잘 보이십니까? 자, 보호자분, 네. 자, 환자분 현재 의식, 호흡, 맥박이 없는 심장 하지만 아직 저희는 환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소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2분 경과.
자, 보호자분 도움도 필요합니다.
2분 경과됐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분석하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가세요.
자, 심실 세동입니다. 압박 실시!
압박 실시.
200줄 차지!
200줄 차지.
선생님, 심실 세동입니다.
임무교대하겠습니다.
네, 지금 충전 중에 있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가세요.
시작!
접촉 확인. 시작.
압박 실시!
압박 실시.
자, 임무교대 하겠습니다.
임무교대 완료했습니다.
자, 선생님, 현재 심실세동 2회차로 인한 제세동 2회 실시되었습니다. 자, 선생님 보호자 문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호자분.
네.
저희 환자분 충분히 소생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
보호자분 도움도 필요합니다.
네.
자, 몇 가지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러지는 거 보셨나요?
네.
자, 저희 올 때까지 심폐소생술 하셨습니까?
아니요, 그 TV 같이 보는데 그 코미디 프로 보는데 막 근데 막 꽁꽁 소리 내서 웃는 줄 알았거든요.
네, 압박 속도 BP 좋습니다.
네네.
근데 막 경련 발작 일으키고 해가지고 제가 놀라가지고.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환자분 심장질환, 콩팥질환도 과거력 있으신가요?
아니요.
네, 침착하게 괜찮습니다.
예. 아, 잠시만요.
현재 제세동 2회 실시된 상황입니다.
네, 침착하게 생각하세요. 네, 심호흡 천천히 하시고요. 네, 자, 천천히.
예. 고혈압이랑 당뇨 있으셨어요.
혈압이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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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혈압, 당뇨. 네, 알겠습니다. 자, 평소 잘 걸어 다니셨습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현재 압박, BP, 속도 아주
보호자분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자, 이분 보이시나요?
이걸 지금 왜 봐요, 지금?
자, 이분은 병원에 계신 의사 선생님입니다. 저희가 이분의 지도하에 저희가 훈련된 대로 약물 투여 및 전문 처치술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보호자 동의 필요합니다. 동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최선을 다할 테니까 보호자분은 침착하게 이곳에서 저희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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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저를
현재 제세동은
네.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2회 실시된 상황입니다.
즉 투여 분석 및
선생님, 지금 IV 실시되고 있습니다. 자, 김대원님 IV 실시 완료됐나요?
IV 실시 완료되었고 약물 준비 완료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현재 IV 실시 완료됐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에피네프린 1mg 바로 준비됐습니다. 투여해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김대원님, 에피네프린 1mg IV 투여 NS 20cc flushing 상지거상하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1mg 지시대로 IV 투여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박대현님, 현재 i-gel 삽관 완료되었습니다. i-gel BP 양호하며 구강 내 출혈 및 이물질 보이지 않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i-gel BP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i-gel 삽관 완료됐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잘 보이시나요? 자, 선생님, i-gel 출혈 및 구강 내 이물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조대원님, BVM 환기 6초에 한 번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BVM 지시받은 대로 적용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네, 김대원님.
박대원님, 에피네프린 1mg IV 투여 완료했습니다.
2분 경과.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자, 에피네프린 투여됐습니다. 분석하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세요.
임무교대. 자, 심실 세동입니다. 압박 실시.
압박 실시.
200줄 차지.
200줄 차지.
선생님, 모니터 잘 보이십니까? Fine VPB입니다. 자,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세요.
물러나세요. 시작.
접촉 확인. 시작.
압박 실시.
압박 실시.
선생님, 현재 제세동 3회 실시되었습니다. 저희 아미오다론 300mg 바로 선제적으로 먼저 준비해도 괜찮을까요? 예, 세 번째 샥이 실시되었습니다. BVM 6초에 한 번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3분의 1만 적용시켜 놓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아미오다론 투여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대원님, 아미오다론 300mg ODW 20cc mix하여 IV 투여 상지거상하시기 바랍니다.
아미오다론 300mg ODW 20cc mix하여 IV 투여하겠습니다.
압박 깊이, 속도 아주 좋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두 분은 2분마다 임무교대하겠습니다.
선생님, 보호자 문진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정지는 목격되셨으며, 네, 저희 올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못하신 상황입니다. 자, 과거력으로는 혈압, 당뇨 있으시고요.
아미오다론 300mg
CPC 점수는 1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상지거상.
약물 사용 등 전문소생술 동의 보호자에게 얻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저희 최초 에피네프린 1회, 아미오다론 300mg 1회 현재 지금 투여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 영상. 네, 선생님 잘 안 들립니다. 아, 에피 3분마다 한 번씩 투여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김대원님, 에피네프린 3분마다 1mg 준비하여 저에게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3분마다 보고하겠습니다. 박대원님 현재 아미오다론 300mg 투여 완료하였고 에피네프린 다음 차례까지 1분 남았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현재 아미오다론 1회차 300mg 투여 완료되었고 두 번째 에피네프린 1mg까지 1분 남은 상황입니다.
네, 좋아요.
자, 전체 영상 잘 보이십니까?
네, 잘 보입니다.
자, 압박 자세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네요.
자, 보조대원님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이 되도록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흉곽에 한번 양상 보이지 않습니다. 선생님 잘 보이십니까?
네.
네.
박대원님, 현재 아이겔 깊이 양호하며 구강 내 출혈 및 이물질 보이지 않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아이겔 깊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예, 괜찮네요.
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모니터 영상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잘 보여요.
자, 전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조대원님은 2분마다 저에게 아이겔 깊이 및 구강 내 출혈 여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분마다 보고하겠습니다. 2분 경과.
확인했습니다. 자, 선생님 분석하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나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자, QRS파 보입니다. 맥박 확인!
맥박 확인.
맥박 확인!
선생님, QRS파 보이며 맥박 확인 중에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맥박 없음.
환자 맥박 없습니다.
선생님 PEA입니다. 압박 실시!
압박 실시.
압박 실시!
선생님, 심실 세동에서 PEA로 심전도 변화 있습니다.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아, 예, 빨리 에피 주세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김대원님, 에피네프린 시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투여 임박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에피네프린 1mg 바로 투여해도 괜찮을까요?
네, 바로 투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김대원님, 에피네프린 1mg IV 투여, NS 20cc flushing 상지거상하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1mg 지시받은 대로 IV 투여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현재 심실 세동에서 PEA로 심전도 변화 있기에 두 번째 아미오다론은 준비시켜 놓지 않겠습니다.
에피네프린 1mg NS 20cc flushing
네, 그러세요.
상지거상.
네, 바로 에피네프린 1mg 투여 후에 저희 세 번째 에피네프린 1mg 바로 준비시켜놔도 괜찮을까요?
예, 에피만 준비하세요, 에피만.
네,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전체 영상 잘 보이십니까?
네, 잘 보입니다.
네, 보호자분, 네, 자, 지금 저희가 아까 허락해주신 전문소생술님, 네, 약물 투여가 지금 신청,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깊이, 속도 아주 양호합니다. 두 분은 2분마다 임무교대하겠습니다.
네.
저희 환자분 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그럼 괜찮으신 건가요?
살릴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못 살린다는 거예요?
저희가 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가 훈련된 대로 지금에 보이시는 의사 선생님과 함께 저희가 환자분 살리도록 병원 바로 이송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이 안정적인 상황에서 약물 사용 및 전처치 선생님 지금 괜찮다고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니 그럼 병원은 언제 가요? 네. 네. 아까 괜찮으시다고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 믿어주시고요.
네, 네, 죄송합니다.
필요한 사항 있으면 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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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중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김대원님.
박대원님, 11시 33분경 에피네프린 2회차 투여 완료됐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11시 33분 에피네프린 2회차 투여 완료됐습니다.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김대원님, 세 번째 에피네프린 1mg 선제적으로 먼저 준비해 주시고 3분마다 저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피네프린 1mg 선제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선생님 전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잘 보여요.
자, 압박 자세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잘 안 보이네요.
자, 압박 자세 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아니, 아니.
잘 보이십니까?
좀 더 멀리, 멀리 보여주세요.
네, 멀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네네네. 잘 보여요.
자, 압박은 깊고 강하고 빠르게 충분한 이완이 되도록 실시하겠습니다.
2분 경과.
선생님, 분석하겠습니다. 압박 중지!
모두 물러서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자, QRS파 보입니다. 맥박 확인!
맥박 확인!
맥박 확인!
둘, 셋, 넷,
선생님, QRS파 보이며 맥박 확인 중에 있습니다.
맥박 있음.
다섯, 여섯, 일곱. 환자 맥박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환자 QRS파 보이며 맥박 있고 ROS 되었습니다.
예.
자, 김대원님은 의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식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괜찮으세요?
조대원님 환자 자발호흡 있나요?
괜찮으세요?
분당 12의 속도로 자발호흡 있습니다.
환자분?
확인했습니다.
환자 의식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생님, 환자는 현재 QRS파 보이며 맥박이 있고 ETCO2 환기 45로 ROS 되었습니다.
아, vital 빨리 재주세요, vital.
네, 알겠습니다. Vital sign 측정 지시하겠습니다. 선생님, 저희 MI로 인한 심정지 예상됩니다. 저희 심뇌혈관 5분 거리에 있는 심뇌혈관 센터 및 저체온요법 가능한 충남대병원 환자 이송 보호자 설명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예, 근데 거기 격리실 때문에 한번 수용 여부 확인해 보세요, 되는지.
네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수용 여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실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대원님께서는 vital sign 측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Vital sign 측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심정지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피네프린 1mg 선제적으로 먼저 준비 후에 vital sign 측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물 준비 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요, vital부터 측정해 주세요. 에피는 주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vital부터 측정하겠습니다. Vital sign 바로 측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Vital sign 측정하겠습니다.
자, 조대원님께서는 light reflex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ight reflex 확인하겠습니다.
자, 보조대원분께서는 BVM 환기 환자 자발호흡에 맞춰서 3분의 1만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BVM 적용해 주십시오.
자, 상황실 여기 갈마 특별구급대.
Light reflex 확인하겠습니다. 고정이 빠지지 않게 이쪽에 고정해 주십시오.
상황실 여기 갈마 특별구급대. 현재 지금 빌라 3층입니다. 저희 이송 인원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고정해 주십시오.
밑에 펌블런스 대기 중인지. 네, 지금 즉시 펌블런스 대원들은 3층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QRS파 보입니다. 맥박 재평가.
그리고 또한 환자 격리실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보가 없습니다. 저희 MI로 인한 심정지 의심되는 환자입니다.
환자 맥박 있습니다.
병원 수용 가능한지 충남대 병원에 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약물 준비 확인했습니다.
네. 자, 선생님, 상황실 통해 무전 통보해온 상태입니다. 저 보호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라인 확인했습니다.
네.
자, 보호자분, 환자분은 현재 의식은 없지만 호흡과 맥박이 돌아온 소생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보조대원님들 자발 호흡에 맞춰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BVM 적용해 주십시오.
환자 저희가 5분 거리에 있는 지금 환자에게 제일 처치가 적절한 충남대병원으로 환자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맥박 혈액 보입니다.
지금 환자에게 제일 처치가 적절한 병원입니다.
잘하는 병원인가요?
저희가 지금 상황에서 제일 적절한 병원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판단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제 라인 확인.
하셨습니다.
네네네네.
자, 저희가 이송 도중에 심정지는 다시 발생할 수 있으며 심정지는 다시 발생할 수 있지만 저희가 끝까지 환자 놓치지
예?
보조대원님은 과신전 과환기 주의하여
않고 예의주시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이송 도중에는 저희가 평평하게 안정적으로 심폐소생술이 불가능합니다. 저희가 그걸 대비하기 위한 기계식 가슴압박 장치가 있습니다.
환자 맥박 있습니다.
물론 부작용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환자분에게 꼭 필요한 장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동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꼭 좀 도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처럼 침착하게 저희 믿어주시고요.
6초에 자발 호흡에 맞춰 환기 적용해 주십시오.
여기서 저희랑 같이 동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환자 신분증 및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네.
Vital 없나요, vital?
네, vital 보고 드리겠습니다.
Vital sign 보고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vital sign 보고 드리겠습니다.
혈압 100에 70, heart rate 80회, 호흡수 12회, 체온 36도, 산소 포화도 100%, BST 110 측정됩니다.
혈압 100에 70, heart rate 80회, 호흡수 12회, 체온 36도, 산소포화도 100%, BST 110 측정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희 보시는 바와 같이, 네네, 말씀하십시오.
빨리 갑시다. 빨리 가자고. 이송 빨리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vital sign 보시는 바와 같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보조대원님 이송 준비해 주십시오.
보호자 이송 준비, 이송 병원 설명해놨습니다. 저희 즉시 이송해도 괜찮을까요?
네, 즉시 이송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희 이송 도중 심정지 발생 시 루카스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보호자 설명해놨습니다.
네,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송 도중 특이사항 발생 시 다시 영상의료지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지도 감사드립니다. 대원 주목! 주목! 환자는 현재 ROSC 되었습니다. 환자 5분 거리에 있는 목표 체온 유지 가능한 충남대병원 환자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송 도중 심정지 발생 시 저희 루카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분들 끝까지 환자 예의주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조대원님은 이송 도중 BVM이 모니터링 계속 지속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송 중 BVM 환기 및 지속적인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김대원님께서는 환자 이송 중에 약물 준비 및 지속적인 vital sign 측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물 준비 및 지속적인 vital sign 측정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이송 준비 됐나요?
완료!
하나, 둘, 셋! 완료!
완료!